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항공사들이 승객 좌석을 떼어내고 화물기로 개조해서 활로를 모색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외국 항공사들도 비슷한 고통으로 화물 운송에 뛰어드는 추세여서 근본 대책이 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. 김현우 기자입니다.
항공기 정비사들이 비행기 좌석을 하나둘 떼어냅니다. 수백 개의 좌석이 빠진 기내는 텅 비었고 그 자리에 겹겹이 포장된 화물이 들어찹니다. 기존 여객기를 화물 전용기로 개조한 겁니다. 코로나 사태로 하늘길이 막히면서 국내 항공사의 국제선 운항도 95% 이상 급감한 상황. 여객은 줄었지만 국제선 화물 운임은 지난해보다 80%가량 올랐습니다. 이런 점 때문에 대한항공은 화물 운송으로 눈을 돌렸고 유휴 항공기를 화물 전용기로 개조해 첫 비행을 시작했습니다. 기존 항공기 하단 화물칸에 싣던 22톤에다 승객 좌석을 떼고 10.8톤가량을 추가로 실을 수 있게 됐습니다.
코로나 사태로 전 세계가 멈춰 있지만 물류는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신속하고 선도적인 대처로 화물 수송을 확대하여 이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는 밑받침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앞서 국내 대형 항공사들은 코로나19로 멈춰선 하늘길을 승객 대신 화물로 채웠고 결국 지난해보다 95%가량 더 많은 매출을 올렸습니다. 아시아나항공도 여객기 2대를 화물 전용기로 개조해 이번 달 중 운항에 나설 예정입니다. 코로나19가 몰고 온 최악의 항공업계 위기, 무급휴직에다 감원이라는 칼바람 속에 수익 창출에 안간힘을 쓰고 있지만 외국 항공사들도 화물 운송을 늘려가고 있는 데다 화물 운송 단가 변동에 따라 상황이 급변할 수 있어서 중장기적인 대안 마련이 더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. YTN 김현우입니다.